여러분 혹시 이 지구상에 있는 모든 동물들과 모든 새들이 처음에는 백 퍼센트 푸른 풀만 먹는 초식 동물이었다는 사실을 들어본 적이 있으세요? 물론 새와 동물들이 처음부터 각각 자기 종류대로 창조되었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그러니 진화론을 말하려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성경에서 동물과 새들은 모두 맨 처음에 초식 동물로 창조되었다라고 말하십니다. 창세기 일 장을 보면 땅의 모든 짐승과 하늘의 모든 새에게는 내가 모든 푸른 풀을 먹을 거리로 주노라라고 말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현재는 어떤가요? 우리가 쉽게 접하는 땅의 야생동물은 대부분 육식동물입니다. 본능적으로 다른 동물들을 잡아먹는 육식성이 있습니다. 또한 독수리, 왜가리 등의 새들도 육식성 조류입니다. 왜가리가 다른 작은 동물들을 잡아먹는 모습을 보면 무자비하고 잔인하기까지 합니다. 왜 이렇게 된 것일까요? 성경은 그 근본 원인이 사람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사람 때문에 현재의 야생동물이 이렇게 잔인하게 된 것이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성경을 보면 첫사람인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 앞에 지은 죄 때문에 동물들과 새들에게 육식성이라는 생태계가 만들어졌음을 알 수 있습니다. 아담에게 이르시되 내가 먹지 말라 한 나무의 열매를 먹었은즉 땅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고, 여기에서 분명히 말하고 있죠. 여기에 나오는 땅이라는 것이 땅에 있는 모든 동물들도 포함된다고 본다면 이 땅의 동물들이 사람의 범죄로 인해 저주를 받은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창세기 삼 장 십사 절에서는 이러한 동물들에 대한 저주의 원인이 사람의 죄 때문임을 확증해주고 있습니다. 창세기 삼 장 십사 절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뱀에게 이르시되 모든 짐승보다 더욱 저주를 받아. 여기에 보시면 사람이 범죄한 상황에서 뱀은 더 큰 저주를 받는다고 나오며 다른 모든 짐승이라고 말하면서 그들 모두도 저주를 받았다라고 말합니다. 그럼 왜 사람이 죄를 지었는데 동물들과 새들이 저주를 함께 받은 것일까요? 동물들은 너무 억울하지 않을까요? 그것에 대한 이유도 성경은 말해줍니다. 그 이유는 우선 하나님께서 지구상의 모든 새들과 가축들과 짐승들을 사람들의 지배 아래에 두셨기 때문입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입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이렇듯 사람들이 모든 피조물들의 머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결국 최상위 위치에 있는 사람이 범죄했기 때문에 질서상 그 밑에 있는 모든 동물들과 새들도 사람과 함께 저주를 받은 것입니다. 그렇게 사람들과 땅의 모든 생물들은 대략 성경적인 인류 역사 기간인 약 육천 년을 저주받은 상태로 살아왔습니다. 그러면 그렇게 사람들의 저주와 그 밑에 속한 모든 생물들의 저주도 이 지구상의 마지막과 함께 그냥 끝이 나는 것일까요? 믿는 사람들은 천국에 가고 동물들은 지금 모습으로 그냥 사라져 버리는 것일까요? 하나님의 계획은 그렇지 않다입니다.
놀랍게도 하나님은 이천칠백 년 전 이사야라는 대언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계획을 이미 선포하셨습니다. 그 계획은 이 저주받은 땅과 사람들이 창세기 일 장의 모습으로 거의 비슷하게 회복된다는 것입니다. 즉, 이 땅의 마지막 날에 이 지구상의 사람들의 죄 문제를 해결하시는 때에 그 밑에 소속되어 있는 모든 동물들을 원래대로 초식 동물로 회복시킨다는 계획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비씨 칠백 년에 이사야라는 사람을 통해서 그때를 그날이라고 말하셨습니다. 그 구약의 그날이 신약에서는 교회의 모습이 아니라 천년 왕국임을 알게 됩니다. 이사야 십일 장은 그날에 대해서 설명하는데 사자가 소처럼 풀을 먹는다면서 육식동물인 사자가 초식동물이 되는 때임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교회 시대인 지금 전혀 일어난 적이 없었던 완전히 다른 세상입니다. 그날 즉 천년왕국은 아직 이 땅에 온 적이 없는 미래의 사건입니다. 게다가 이때는 그날은 육식동물과 초식동물 간의 먹이를 위해서 살육의 일들이 일어나지 않는 평화가 있는 때임을 또한 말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십일 장 육에서 칠 절입니다. 이리도 어린 양과 함께 거하며 표범이 염소 새끼와 함께 누우며 송아지와 젊은 사자와 살찐 짐승이 함께 있어 어린아이가 그것들을 인도하며 암소와 곰이 함께 먹으며 그것들의 새끼들이 함께 누우며. 정말로 이런 세상이 온다면 정말 육천 년 동안 인류가 전혀 경험해보지 못한 신비로운 세상이 될 것입니다. 현재의 잔인한 먹이 사슬인 먹고 먹히는 그런 저주의 생태계는 사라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약 육천 년 전 이 땅에 살았던 아담과 하와에게는 조금도 어색하지 않았던 일상의 세상이었습니다. 그때는 모든 동물들이 초식 동물이었기 때문입니다. 이렇듯 현재는 이 지구상의 모든 사람들과 모든 동물들이 함께 인간의 죄로 인해 저주의 고통 가운데 함께 엮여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인간들과 동물들에게 내린 하나님의 벌의 저주가 함께 풀리게 될까요? 로마서 팔 장에서는 그 원리가 뚜렷하게 설명되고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아들들 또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나타나는 때에 피조물들이 탄식의 저주에서 해방된다고 나옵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자녀들이란 명백하게 요한복음 일 장에서 나오는 예수님을 믿는 자들입니다. 그러나 단순히 믿는 자들이 있다고 해서 교회 시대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땅에 백 퍼센트 믿는 자들로만 있어야 천년왕국이 시작됩니다. 이 지구 땅에 하나님의 자녀들로만 백 퍼센트 있게 만드시는 하나님의 방법은 바로 모든 죄인들을 심판 판결을 내려 하나님의 감옥인 지옥에 다 넣음으로 땅에 남아있지 않게 하는 방법입니다. 그 사건이 바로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나오는 모든 민족들 심판입니다. 이때는 부활하신 예수님이 다시 이 땅에 오시는 지상재림의 때입니다. 그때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과 예수님의 복음에 복종하지 않는 자들에게 영원한 멸망의 형벌을 내리심으로 이 지구상에서 그들을 백 퍼센트 제거하시는 때입니다. 칠 년 환란 동안에 예수님을 믿었던 사람들만 살아서 천년왕국에 들어갈 것입니다. 그들은 준지옥과 같은 칠 년 환란을 경험한 세대이자 에덴 동산과 비슷한 천년왕국을 경험하는 감격의 세대가 될 것입니다. 물론 교회는 칠 년 환란 전에 휴거된 후 하늘에 있다가 예수님의 지상재림 때 부활의 몸을 입고 다시 땅에 내려와서 천년왕국에서 예수님과 함께 다스릴 것입니다. 이렇듯 천년왕국은 이 지구상에서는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심판의 왕으로 오셔서 세상을 심판하시고 신분적으로 죄의 형벌에서 해방함을 받은 믿는 사람들로만 백 퍼센트 시작되는 곳입니다. 그렇게 모든 사람들의 신분적인 죄 문제가 해결됨으로 인해서 모든 피조물인 동물과 새들의 저주 또한 풀려서 부분적으로 창세기 일 장과 비슷한 세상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아직 믿는 자들이 신분적으로만 죄의 형벌에서 해방되었기 때문에 사람들의 본성에는 여전히 죄성이 남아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부분적으로 창세기 일 장과 비슷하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전히 지금과는 완전히 다른 세상인 것만은 분명합니다. 과연 사람들은 이런 날들을 상상이나 할 수 있을까요? 그러나 진리인 성경 말씀은 이제껏 예언된 후 백 퍼센트 성취되었듯이 천년왕국에 대한 이 말씀도 반드시 성취될 것입니다. 그러면 대략적인 사건들의 순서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마지막 때인 요즘 여러 정황적 증거들이 많이 나오고 있으므로 아마도 대략 수년이나 수십 년 이내에 제일 먼저 교회의 휴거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 뒤 이 지구는 칠 년 환란의 세계로 들어가고 그 칠 년 환란 끝에 예수님의 지상재림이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모든 민족들 가운데에서 불신자들을 완전히 가려내고 믿는 자들로만 천년왕국이 시작될 것입니다. 그런 날들이 우리에게 점점 다가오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이미 보여주신 큰 그림을 보며 마지막 시대에 깨어있는 성도들로 살아가야겠습니다.